힘들어. 자기가 힘들다고.
빨리 가!
아,
Go straight!
아 솔직히 그거 가방 하나 딸랑 들어놓고 지금. 여기 어디야?
이거 뽑았다.
뭔데? 얼마 주고 뽑았어? 어?
만 얼마?
만 오천 원.
내가 히든으로 이걸 집어넣어서 오빠가 뽑았.
그치. <laughs>
귀엽지?
여기, 여기 어디야? 이야기 해줘야지.
오빠 키보다 큰 의류 수거함. 어메, 또 내려.
그러니까 자기야, 여기 어디냐고 이야기 해줘야지.
여기는 주영이 오빠의 서지 다이브.
응. 응. 서지 다이브. 오늘 어디 가는데?
왕십리임.
뭐, 여기 행당역.
아.
행당역. 왕십리 옆에 행당역. 순창에서 아침부터 우리 나왔지. 그치? 응? <laughs>
아.
왜 그래?
화장실 가고 싶어.
<laughs>
겁나 귀여워.
아침부터 그려.
이거 그거 같다.
뭐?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어.
하지마.
귀엽지?
<laughs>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튜닝했어, 튜닝. 위에 꼬다리 다 잘라버리고 튜닝.
튜닝. 아직 이제 영상 안 찍혔잖아. 지금부터 찍히네.
오늘 어떻게 왔죠, 아침부터?
<laughs> 봐봐, 이거 망했어. 시끄.
오늘 어떻게 왔죠, 아침부터?
아침에 여덟 시 십 분에 순창에서 고속버스 타고 왔지. 그래서
근데 이건 사람들이 어차피 안 궁금해.
어, 그래.
어.
센트럴시티 가가지고
너의 파마머리를 궁금해.
<laughs> 파마머리 어제 했지.
어, 어제 급하게 뽑고 온 귀여운 베이비 파마.
뽑고 온 칠만 원짜리. 칠칠칠칠만 원. 서지다이브. 서지다이브. 뭐 하는 거야? <laughs> 따라라라. 서지다이브를 소개합니다. 아, 문 닫아야 돼. 자기가 커트해야 되겠네. 컷!
아.
컷.
아, 아, 뭐 찍고. 안녕하세요. 서지 다이빙 센터 이주영 트레이너입니다. 끝! <laughs>
아, 여기 차선 변경이 안 돼.
아, 실선이잖아.
아유,
<laughs> 가자, 가자, 빨리 가, 빨리.
신났어. 신났어.
파란 풍경.
아, 안 피곤하십니까? 텐션이 그냥.
인스타그램에 다 올라갑니다.
자기야. 성격 파탄자네.
니잖아, 그거.
세부로 갑니다. 이게 웃겨.
그 웃기. 가까이 찍지 마라.
어?
너무 편해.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가도 상관없지.
차단.
공항에서 게임하는 여자.
안 하는데?
여자 안 해? 짜라잔.
가깝게 찍지 마셈, 제발.
아니 진짜 안 가까워 생각보다. 자기야 갑니다.
응? 밤이야.
지금 시간 보여줘.
십일 이.
십일 이가 뭐야?
여덟 시 오 분.
여덟 시 오 분.
오, 야.
세부 도착, 세부 도착.
오, 좀 마을에요.
자기야.
화장실 갔다 올게.
아니. 필리핀 일 일차 세부.
이건 첫 번째네.
좋은 건 너만 알기.
그런 거 하지 올리지 마.
알았어. 머리 머리 머리. 쑥쑥 보이던가?
끝.
그, 조심해. 이거 대리석이라 미끄러워. 네, 나 타일.
아직 흐림.
흐림.
기대해보는 걸로.
You get everybody staring for days. All they see is just a young, pretty face. But I'm trying to get to know you much better. Don't matter how much time it would take. But there's something you're trying to hide. There's something you're keeping inside, inside. But I'm trying to get to know you much better. Don't matter how much time it would take. I just can't give up. I just can't give up, can't give up, can't give up. I just can't give up, can't give up, can't give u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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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on't give up, won't give up, won't give up. No, I can't give up, can't give up, can't give up. I've been caught up since the day that we met, and you haven't seen the best of me yet. There's nothing like you and me together, and your eyes have been so hard to forget. But there's something you're trying to hide. There's something you're keeping inside, inside. But I'm trying to get to know you much better. It don't matter how much, no matter how much time it takes. Whoa, whoa, I just
아니, 안녕, 범준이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했어요.